헐까 하지 말까?
에?
중매쟁이한테 전화 헐까 하지 말까?
중마장이라니.
어이구, 엄마 온 김에 여기 시집 보내려고 그러지. 아버지 허락을 받아야지. 진짜요. 진짜요.
애기야 문 열어줘요.
어, 누구요?
오빠지?
아, 오빠 나갔었남? 그냥 해봐. 중매 해봐.
해봐.
그려. 해보리야.
어, 너 젊은 사람이 해봐.
하지 마.
그려. 하지마.
너 언제 왔냐?
<laughs> 나 지금 막 왔어. 어, 오빠도 찍어야지. 아버지, 엄마 내가 왜 이렇게 이뻐졌냐고. 시집 보낸다 그랬더니 하지 말랴. <laughs>
애기도 참이 사갖고 왔다.
어디가?
저 참이박도 옆으로.
돌, 돌아가 봐.
저또
참이, 참이 두 박스야?
두 박스니. 아.
만 원 줬다.
오빠의 비하겠어.
딴 데는 딴 데.
이거 만 원이 무지개 싸다?
이모들이 저기서 그 사진 찍고 이렇게 아버지 들여다보는 거 그거 아, 아주 웃어 죽만디야.
응. 응.
내가 밥 먹여서 얼른 보내야지.
그리요, 알으시오.
유치원 영창이는 아까부터
걱정하지 말이요. 아버지가 걱, 아버지가 걱정하면 밥 안 먹일게요.
이모 저는 언제 했어요? 여기 내리면.
이렇게 가야지, 할지.
매설 겨울에
지금은 차가 꽉 밀려 있어서 어차피 네 시, 다섯 시 돼야 돼, 아버지.
있을지.
이따, 이따 이모 오면은
응.
동서는 소리가
가는 게 어떻게 되냐, 너는? 이모들 태워다 주고 가면 어떠냐? 멀으냐?
음,
내가 태워다 주고 가야 되나?
아니, 그냥 오던 대로 가시면 될 것 같은데? 왜냐면,
아니야, 태워다 줘야지.
마늘 농사를 짓는 아빠. 가진 땅 한 평 없이 농사를 짓는 일은 녹록치가 않아 형편은 늘 합니다.
저기가 외숙모하고 거리가 틀려. 기분이 어때요, 아버지? 기분 어때요?
에?
오빠랑 엄마랑 오니까 기분이 어떠셔?
고맙지, 뭘.
에, 마음은 어떠셔?
에?
마음은 어때, 아버지 마음? 응?
아픈 데가 안 아프지 않냐고 물어봐.
음, 아픈데도 덜 아프지? 오빠 오니까?
그렇지.
그렇지, 어이구. 그러니까 마음에서 오는 병이라니까. <laughs> 오빠가 온첸 얼굴도 좋고, 좋네. 그렇지? 예, 안심이야, 이제.
일하는 아빠에게 달려가는
현민엄매가 잘해줘서 그래요. 현민, 현민엄매가 잘해줘서.
그런 중 아류? 먹어준 사람.
어차피 은행에 담보 던졌는데 뭐.
음, 잊어버리지 않게?
응.
한승주, 너 내가 맞벌이
이제 기억 못하면 보여주는 거야.
음.
하는데 왜 맨날 쫓아내는지 알지?
아버지 환갑잔치 한 거 모른대야.
십 년 전 이사와서 제일 친한 친구한테
모른다고?
기억 안 난대.
집담보로 돈 빌려줬다가 그 사람 쫄딱 망해서 우리 집 고스란히 빚더갖고 이자 무작정 받았잖아.
아버지 잡채 조금 따로 갖다 드려.
그래요.
응.
응?
응.
그래서 난 못 도와준다.
아버지, 엄마랑 오빠랑 해서 같이 밥 먹으니까 좋지?
우리 사이에 이해하고 말 게 뭐가 있냐?
몰라.
쌤이
<laughs> 저런다니까. <laughs>
어디장 먹느라 그래.
응, 그러니까.
쉬운 일 아니야.
<laughs>
이미수 친구가 덥석 돈 빌려달라고.
무엇이지 뭘.
아니야. 저기 아버지가 해야 되는 대답은 아버지, 좋고 말고 그거잖아. 그지?
쌤이야, 나 오늘 부동산에 집 내놨거든.